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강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봇 관련주 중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주식이고요. 자, 이제는 사실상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그래서 앞으로 목표가는 얼마이고 지금이라도 진입해야 되는지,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해야 될지 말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 정말 좋은 종목이고 오늘 여러분들의 궁금증들 속 시원하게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영상을 칠월 삼일에 업로드를 했었었고요. 그때도 분석하면서 상승을 예상했었습니다. 자, 검증 위한 확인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까지도 조정 중인데요. 조정 파동은 총 삼 파로 이루어져 있고 현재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자, 하락 삼 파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돌릴 수 있는 포인트가 조만간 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그 이후에 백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제 바로 중요한 이슈 무엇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소식들이 있죠. 휴머노이드 개발사의 몸값이 천정부지라는 그런 내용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요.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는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이 없을 정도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 투자가 미래의 큰 먹거리가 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도 반도체 산업 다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 이 로봇 산업이 되겠고요. 아시다시피 삼성 로보틱스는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인 휴보 원, 투를 개발 완료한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성과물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시총이 사조를 넘어가고 있고 지금 작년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와 관련해서 그동안 주가가 상당히 크게 올랐었는데, 자, 단순히 두산 로보틱스 상장으로 인해서 테마성 상승으로만 볼 것은 아닙니다. 자, 계속해서 이 로봇 시장은 커져가고 있고요. 계속해서 새로운 로봇들이 곳곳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팔월 삼십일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적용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하는 방안을 검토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서빙 로봇 백 대가 이 년간 순차적으로 도입될 그런 계획이고요. 게다가 소방용 사 종 로봇, 인명 탐지, 화재 진압, 솔루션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인간 같은 로봇 영상을 공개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죠. 자, 살짝 번외이지만 테슬라 전기차가 처음 나왔을 당시에 사람들의 반응이 그렇게 뜨겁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테슬라 주가가 이천이십 년 저점에서 결국에는 이십 배 넘게 올랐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현재는 사람들의 관심이 별로 크지 않은 상황이지만 몇 년 안에 굉장히 크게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요. 앞으로의 발전이 상당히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주식의 시작점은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엘리어트 상승 파동상 상승 파동은요, 이렇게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되고요. 일, 이 파 같은 경우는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 사, 오 파가 훨씬 길죠. 자, 그리고 하락 파동은 일 파, 이 파, 삼 파. 기본적으로 하락 삼 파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차트에 적용을 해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까지 상승 파동을 완료를 하고요. 그 후에 하락 삼 파가 이어지고 다시 한번 상승 오 파 상승 후에 다시 하락 파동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은 작년 시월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의 파동을 정의하는 게 살짝 어렵긴 하지만 상승 삼 파와 사 파가 끝나고 나서 다시 상승 오 파가 나오기 전에 횡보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삼각 수렴이 진행되면서 지난 칠, 팔, 구월처럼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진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매수하기보다는 정확한 매수 맥점에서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대세 상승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이 종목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끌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현재 차트상 신고가 이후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고 대응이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절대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이런 것들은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도 어디서 사야 될지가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이거든요. 자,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다가 매도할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하락의 깊이와 상승 파동은 어떻게 진행될지, 하락 기간, 뭐 상승 기간 이런 것들 자세한 내용까지 정보가 많이 필요하시겠죠. 제가 전에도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자, 이런 어설프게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다가는 크게 눌리면서 곧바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하락을 맞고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이렇게 쏟아 부으면서 공매도나 장대 음봉으로 겁을 주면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장대 양봉 세워주면서 개인들한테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아니죠. 계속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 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확 끌어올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 주가 눌리는 타이밍에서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목표가까지 끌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자, 왜 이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세력 같은 경우도 손바꿈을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반드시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개미털기 구간, 이런 주가 하락하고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자, 이걸 모르신다면은 다시 한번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그냥 계속 존버할래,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더 싼 가격, 더 좋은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알려드리는 매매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내용은 자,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기간, 모든 정보 이런 것들 다 공유해드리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그런 저점까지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매수 최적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 이 세 박자가 모두 포함되어서 알려드릴 그런 내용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몰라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이겁니다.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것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대응 정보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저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 번으로 여러분들 레인, 자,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최신 매매 전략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매매 타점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정보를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자, 지금 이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되시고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것이겠죠. 자, 지금 시작이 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전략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네, 큰 수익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반등을 하니까 조금씩 살아나는 종목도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그런 종목들도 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걸 제가 직접 눈으로 봐왔습니다. 자, 저는 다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대응 전략 받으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 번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